자, 반갑습니다. 아재코드 시간입니다. 아, 그 최근에 이제 밀고 있는 컨텐츠가 그 여름 반팔티, 여름 금국의 반팔티 어떤 게 있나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얘기를 나누고 보고 있는데, 지난주에 올렸던 그 캠버편이 반응이 나쁘지가 않았어요. 반응이 나쁘지 않은 만큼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건 뭐, 뭐 개인의 취향이고, 뭐 많은 분들에게 다들 이렇게 그 공감되는 정보를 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많은 이제 뭐 납득하기 어려우신 부분도 없잖아 있으실 거라고 봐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악, 댓글, 어, 악플이라기보단 댓글이죠. 티셔츠 한 장에 육만 원을 태워? 이게 말이 돼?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, 아, 저도 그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야, 요거는 약간 좀 약간 좀 뭐 불편해 하실 수도 있겠구나. 이거 뭐 물론 이제 명품 티셔츠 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짜리 뭐 큰 빅 로고 어, 스타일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또 뭐 구천구백 원짜리 뭐 유니클로나 혹은 뭐, 뭐 브랜드 없는 보세 이런 이제 티셔츠를 또 입는 경우도 있고, 뭐 다들 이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어느 게 옳다, 이게 좋다, 뭐 저다, 뭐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불편하신 분들은 불편하신 분들대로 또 뭐 정보가 유익하고 뭐 나름대로 괜찮았다. 제가 뭐, 뭐 일 년차, 이 년차도 아니고 그런 이제 악플이라든가 요런 이제 도발적인 댓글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. 아, 옛날에는 이제 공황장애 오고 힘들었는데 요새 그런 거 없습니다. 이제 무던합니다. 이제 저를 <laughs> 마음껏 때려주십시오. 괜찮습니다, 여러분. 뭐, 그러니까 뭐, 잘못된 정보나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얘기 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따끔한 질책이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은 한 장에 육 원짜리 티셔츠가 불편하신 분들 위해서 또 제가 누굽니까? 또 구천구백 원짜리 들고 왔습니다. 지금 입고 있는 요 옷인데요. 사실은 그 캠버편 하면서 또 좋은 댓글, 좋은 정보의 글도 많이 올리셨어요. 구독자분께서 프린트스타라는 브랜드도 한번 알아봐라. 거기도 괜찮다, 나쁘지 않다. 그래서 제가 또 허겁지겁 또 이렇게 네이버 뒤져가지고 보니까 있더라고요. 프린트스타라고 있는데 나만 몰랐어. 이 프린트하기 좋은 티셔츠를 갖다 양질의 티셔츠 갖다 막 만들어내는 그런 domestic 브랜드인데, 아이 뭐 지금 막 묶음으로 막 떨이고 뭐 지금 뭐 지금 난리 났습니다. 지금 여름 앞두고서 지금 막 극성수기로 가고 있습니다. 빨리 예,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구천구백 원이야 진짜. 구천구백 원 한 장에. 저 세 장 샀어요. 세 장. <laughs> 그냥 화이트 무난하게 세 장이면 여름 나. 요게 이제 수축 이수축가 항상 뭐 흰 티셔츠들 마찬가지지만 제 사이즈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백오, 평균적으로 백오 입는데 되게 루즈 핏이 떨어집니다. 이쁘게 잘 떨어지고, 여기 어깨 봉제선 라인이 뭐 나름대로 괜찮고, 요게 십사 수, 뭐 십칠 수, 이십 수 뭐, 뭐 막 이렇게 있는데 무조건 낮은 애로 가셔야 돼요. 이게 수, 수가 낮을수록 이 원단이 도톰하다는 얘기 뭐 다들 아실 거예요. 십이 수 정도 돼야지 뭔가 이렇게 흐물, 흐물, 흐물딱 흐물딱 거려가지고 막 주름지고 막 하면 빨면은 막, 막 줄고 막 여기 뭐 니플 패치 붙여야 될 정도로 막 이게 툭 튀어나오고 뭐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얇으면 얇을수록 물론 시원하고 통기성 좋고 잘 마르고 속건성이 있고 이건 알지만, 내의 말 그대로 이제 인, 이너로 입을 것이냐 아니면 아우터로 입을 것이냐. 저 같은 경우는 요거 한 벌 딱 입고 나가면 좋거든요. 청바지에 아니면 뭐 chino 팬츠라든가 뭐 여러 가지에 입고 나갔을 때 괜찮을 정도면은 한 십이 수 정도, 민망하지 않을 수준의 정도라면 추천드리고, 그 다음에 사이즈는 제 사이즈 백이 입으면 백, 백오 입으면 백오. 일단 살짝 줄어도 괜찮아요. 약간 오버핏에 벙벙하게 나왔습니다. 지금처럼 스웨트셔츠라든가 일반적인 셔츠라든가 이랬을 때 약간 레이어드 했었을 때 밑단에 살짝 나오잖아요. 그 흰 티들이 요렇게 입었을 때 딱 이쁘더라고요. 그 후드티 같은 거 이렇게 딱 크롭하게 입었을 때 밑에 딱 그 레이어드 돼서 되는 이런 것들. 왜냐면 기장이 좀 길게 나왔어요. 기장이 좀 넉넉하게 해서 엉덩이 한 중간 정도 덥기 때문에 나는 좀 거추장스럽고 여름에는 좀 깍붙하게 입어야 된다 그러, 그러신 분들에게 좀 비추. 근데 뭔가 체형 보정도 되고 뭔가 레이어드 할 때 입었을 때 이럴 때는 아주 그냥 찰떡입니다. 찰떡. 그리고 가격이 너무 좋잖아. 그리고 십이 수가 되니까 탄탄하고 줄어도 내구성이라든가 뭐 흐트러짐이라든가 이런 게 좀 좀 덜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입다 보면은 만족도가 높은, 뭐 이 자리를 빌어서 어, 프리트스타, 뭐 저는 몰랐으니까 <laughs> 뭐 이미 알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뭐 다행이겠지만 어, 소개시켜준 우리 구독자님께 진짜 박수 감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집단 지성이라는 게 이게 무서워요. 이게 나만 알고 있어서 진짜 어디 맛집도 아니고 뭐 나만 알고 있어서 한 게 아니라 좀 알려주세요. 저번에 그 러셀, 러셀도 괜찮아요. 러셀 같은 브랜드도 챔피언이라든가 이런 sweat 쪽에서는 캠버, 뭐 카라트 다 좋지만 러셀이라는 브랜드도 좀 알아보세요 라고 댓글을 달았기 때문에 제가 또, 또 검색해보니까 아유 저가 몰랐던, 제가 몰랐던 또 러셀이라는 브랜드도 알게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. 아무튼 흰색 반팔티 그 작년 재작년부터 나만 알고 있었던 브랜드들 여러분들 아낌없이 좀 방출해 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비롯해서 좀 여러 사람들한테 좀 소개시켜가지고 두루두루 행복하게 잘 입는 그런 채널 만들어 보자고요. 너무 밑도 끝도 없었나? 아무튼 감사드립니다.